신굿을 받고 신의 부모로서 계속 가야 되는데 그렇게 가지 못하고 중간에 신부모랑 떨어져 나옵니다. 보통 이제 신의 제자와 신의 선생의 관계에서 헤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생활해 왔고 긴 시간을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조금 더 좀 편하고 손쉽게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해드립니다. 인간의 부정이 있고 기도를 혼자 다녀와서 수비로 떨어지는 경우가 경우수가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노원구에 위치한 삼장사의 안국동 이법사입니다. 제자 생활을 갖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안타깝고 정말 힘든 부분을 이제 보게 됩니다. 신굿을 받고 신의 부모로서 계속 가야 되는데 그렇게 가지 못하고 중간에 신부모랑 떨어져 나옵니다. 떨어져 나오고 나서는 자기가 어떻게 가야 될지 분관도 못 가고 정말 당황스러운 상황이 되는 거를 많이 보았습니다. 대다수가 물론 잘 가고 계시지만 그렇게 못하고 가시는 신의 제자님 계실 겁니다. 그럴 때 정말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보통 이제 신의 제자와 신의 선생의 관계에서 헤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첫째는 돈의 문제가 생겨서 헤어지는 경우가 있고, 둘째는 각각의 신령과 신령의 다툼 그런 경우가 있고, 피치 못한 사정으로 인해서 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정말 난감하고 힘들 수 있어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신부모를 찾으려고 신성을 찾으려면 그냥 돈에 대한 또 문제가 또 생길 수 있고, 지금 형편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태에서 그걸 또 재정적으로 또 부담을 한다는 건 굉장히 힘듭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이 방송에서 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정말로 저도 힘들게 생활해 왔고 긴 시간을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조금 더 좀 편하고 손쉽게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럴 때는 부채 방울을 갖다가 꺼내놓고 자시에 열한 시에서 한 시를 얘기하는데, 천지신명 일월 성신 합장을 하고서 눈을 감고 천지신명 일월 성신이라는 단어를 반복적으로 삼십 분도 좋습니다. 한 시간도 좋습니다. 하시고 그 신령에 대한 학답이 어떻게 나오냐를 갖다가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시고 정말 기도를 가고 싶다, 정말 가고 싶을 겁니다. 애동 때는. 만약에 주문을 내어서 신령에서 학답이 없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인간의 부정이 있고 기도를 혼자 다녀와서 수비로 떨어지는 경우가 경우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정말 막힌 부분입니다. 이 막힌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도는 가고 싶고 혼자 가면 뭐라 할까 봐 혼자 갔다 와서 수비를 갖다 달고서 들어와서 그걸로써 굉장히 힘들어지는 형태에서 또 신부모하고도 또 그때서 끝나게 되고 굉장히 난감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일단은 첫, 첫 번째 거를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한테 말한 거에 대해서 뜻이 거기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 부분을 빨리 처리를 하시고 난 다음에 제작기를 갖다가 가시는 게 좋지 않나. 학답이 없을 때는 인의 부정이 있고 신의 부정이 있고 영의 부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퇴치를 하고 나서 신과 접신을 하고 신의 길을 잘 갔으면 하는 마음에서 안국동 이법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여러모로 중요한 거는 신과 영통을 한다는 거는 정말 일단은 부정이 없어야 되고요. 기도하고 싶은 욕심과 자기가 하고 싶은 생각이 많을 겁니다. 그런 부분을 갖다가 잘 지켜서 하게 되고, 그걸 지키지 못했을 때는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빨리 부정을 퇴치하고 하시는 것이 좋지 않나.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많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